아우, 저거 안 좋지.
아, 저 설탕 덩어리인데 액상 과당.
아우. 먹는 거 조절하는 게 너무 힘들대요.
식욕이 본능인데 식욕과 이겨내야 되는 거니까.
요새 정말 너무 힘들어가지고 식단을 너무 <laughs> 불량하게 먹고 있습니다. 아, 어떡해.
아침약을 원래 이거 작은 걸로 한 개 바꿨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약이 두 개가 되었어요.
당뇨약.
저는 제일 궁금한 게 지금 이분의 상태가 어떠신지 그걸 좀 알고 싶은데.
아.
궁금하시죠?
예.
음.
그래서 저희가 보다 자세한 얘기를 들어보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직접 구찌아님을 모시면 <laughs> 좋았겠지만 직접 모시기는 어려웠고요. 대신에 감사하게도 영상통화를 연결할 수 있는 짬을 내주셨다고 합니다. 네, 구찌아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영상 크리에이터 구찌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머나. 어머님이 많이 속상해하시고 많이 좀 충격을 받으셨을 것 같아요. 그 가족들 반응은 어땠어요?
아무래도 어머니께서 좀 많이 좀 속상해 하신 편인데, 그래도 이제 식습관이 원래 좀 엉망이었던 부분이 있으니까 다 네 업보다라고 <laughs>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유, <laughs> 모지시다, 모지다, 엄마가. 어.
근데 저는 구찌아님이 또 특히 힘드셨을 부분이 이게 혈당이 잘 잡히다가도 갑자기 수치가 오르락 내리락 할 때 이때 마음을 다잡기가 사실 어려울 것 같아요. 어떻게 극복을 하셨는지도 궁금합니다.
사실 당화혈색소 십일 점 육이 작은 숫자는 아니어서 삼 개월 동안 진짜 쌀밥까지 끊을 정도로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초반에는 아, 그래도 빨리 잡아야지, 잡아야지 생각이 들다가 이게 계속 지속적으로 식단을 했는데도 공복이 높아진 게 보이니까 사실 좀 포기하게 되더라고요.
헉, 음, 그렇구나.
지치기도 지치고 이게 내가 언제까지 식단을 평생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렇다고 사람이 약속이 있는데 약속도 참여를 안 한다는 게 참 인간관계에 대해서 조금 약간 눈치도 보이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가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죠. 한참 또 친구들 만나고 사회생활 해야 될 나이에.
구찌아님, 그래도 초반에는 당뇨병을 극복하려고 노력 많이 하셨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근데 뭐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가 튀김이랑 라면도 좋아했는데 제가 밥순이에요.
아, 탄수화물.
밥순이 탄수화물.
<laughs>
밥심으로.
어.
아, 근데 이게 쌀밥을 진짜 좋아하는데 초반에는 쌀밥을 삼 개월 동안 하나도 안 먹었어요. 근데 그게 정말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야, 그건 진짜 쉽지 않았을 텐데.
진짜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바로 끊, 끊고 삼 개월 동안 아예 그냥 쌀을 입에 안 대셨으니까.
쌀 안 들어간 음식 찾는 거 어려운데요. <laughs> 네.
그러니까요.
지금 상태가 혹시 어떻습니까? 많이 호전이 되셨어요? 아니면은 뭐 답보 상태인지.
어, 지금 제가 어제 건강검진을 다녀와가지고 피검사 결과는 아직 안 나왔는데 많이 열심히 <laughs> 관리를 해서 아마 조금 이전에 나왔던 수치보다 좀 많이 호전되지 않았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상이 좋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찌언니 응원할게요. 화이팅!
화이팅!
예.
저는 이분을 보니까 우리 손자, 뭐 아들, 딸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걱정이 되시는 거예요.
오, 그러면
그렇죠?
특히 당뇨는 더 그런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뭐 저도 굉장히 이제 안타까운데요. 당뇨병 때문에 건강 적신호가 찾아온 그 진료 환자 수가 이미 총 이천만 명 정도에 이제 달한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와.
주변에 많다 많다 했는데 수치가 말을 해주니까 확 와닿는 것 같아요.
혹시 미리 우리가 혹시 당뇨는 아닐까 체크해 볼 수 있는 뭐 자가 진단법 같은 게 없을까요?
있죠. 이제 아무래도 이제 마흔이 넘으신 분들은 이제 병원에서 정기 검사를 하시니까 미리 아실 수 있는 방법이 많은데요. 주로 이제 이십, 삼십 대 분들, 병원에 잘 안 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셀프 체크리스트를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목이 자주 마르고 침이 마른다. 몸이 야위어가는 느낌이 든다. 나른하고 의욕이 없다. 피부 상태가 안 좋은 질환들이 조금씩 생긴다. 시력에 문제가 있다. 잇몸 쪽에 염증이 자주 발생하고 피가 나기도 한다.
다 피해가기가 어려운 리스트인 것 같아요.
어렵죠. 맞아요.
예.
그만큼 이제 우리나라 인구 중에 벌써 상당 부분이 당뇨 전 단계다 보니까 지속되다 보면 본인도 모르게 이제 당뇨병으로 갈 수 있죠. 세 가지 이상 정도에 내가 해당된다 그러면 아, 내가 당뇨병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한번 하시고 가까운 병원에 가셔가지고 꼭 혈당 검사를 한번 받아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조금 특별한 시간을 마련해 봤는데요. 전 세계 셀럽과 역사 속 인물들, 이들의 생과 사를 통해서 질병을 탐구해보는 시간입니다. 유수경 기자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질병탐구 보고서의 탐구 가이드 유수경 기자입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게 될 주인공은 누군가요?
바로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 배우시죠. 김수미 씨입니다.
그 동네를 갔는데 다 없어졌더라고. 얘 공부하지 말고 놀아 이더라. 총값보다 가스비가 많이.
본명은 김영옥인데 엠비씨 공채 탤런트 삼 기로 데뷔를 하면서 그때부터 김수미라는 예명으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당시에 좀 시대가 선호하는 이미지가 아니었기 때문에 주로 조연 배우로 활동을 이어갔어요. 그런데 천구백팔십 년대에 방영됐던 그 국민 드라마 있잖아요.
그야말로 국민 드라마였고 또 예능인의 한 사람으로서 우리 김수미 씨 일용엄니 흉내 안 내본 사람이 없어요. 일용아, 야 이놈아, 뭐하냐 이놈아, 이거 다 하고 해- 하잖아요. 그야말로 국민 어머니시죠, 김수미 씨.
전원일기 이후에도 김수미 씨의 그 활발한 활동 계속 이어졌었거든요. 그래서인지 이제 왕성하게 활동을 하던 중에 피로 누적으로 병원에 입원을 한 적이 있었고요.
음.
당시에 혈당 수치가요, 오백 단위 이상으로 정상 혈당의 무려 다섯 배가 넘는 수치였다고 밝혀졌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당뇨병 하면 우선 딱 혈당 먼저 생각하시잖아요. 그 혈액 속에 당이 올라가면 느낌상 끈적끈적해진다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혈관을 손상시킵니다. 그래서 이거 당뇨병을 혈관
어휴.
그렇죠.
질환 이렇게 인식하는 게 좋아요. 혈액이라는 것은 우리 몸 전신을 다 이렇게 돌아다니는, 돌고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런 혈관들이 조금씩 망가지기 시작하면 오장육부, 전신의 중요한 장기들의 손상을 초래할 수 있는 거죠.
건강 염려설이 나오고 나서 한 달 뒤에 이천이십사 년 시월이었거든요. 그때 김수미 씨의 갑작스러운 별세 소식이 전해지면서 온 국민이 충격에 빠지게 됐고 향년 칠십오 세로 비교적 이른 나이에 떠나시게 된 거죠.
아, 그렇죠.
방송인 장동민과 정준하, 윤정수 등이 고인이 잠든 관을 나눠들었습니다.
보통 이 당뇨병 있는 분들은 저혈당을 좀 조심하시게 되잖아요.
그쵸.
그런데 이렇게 고혈당으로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다는 게 너무 충격적이고 무서운 일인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이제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제 당뇨 환자들이 얼핏 이제 관리가 잘 안 된다 그러면 이제 고혈당보다도 오히려 이제 저혈당 쇼크로 인해서 이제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네.
사실 이제 고혈당도 상당히 위험한 병입니다.
혈당이 높아지게 되면서 혈액에 당이 너무 많이 쌓이게 되면 이 당을 우리가 녹여내기 위해서 우리 몸의 수분을 엄청나게 사용을 해서 소변으로 당을 빼내게 되거든요. 짠 소금에 우리가 오이를 절였을 때 수분이 쭉 빠져나가는 그 모양의 오이처럼 우리 몸도 안에서부터 바싹바싹 말라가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혈당을 갑자기 일어나는 사고라고 본다면 고혈당은 뭐 며칠, 몇 주 동안 계속 쌓이고 쌓여서 결국 몸이 탈진하는 사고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다음은요. 늘 든든한 조연으로 국민들의 마음속에 깊은 발자취를 남긴 배우죠. 김진애 씨입니다.
정말 성실하게 열의 있게 작품 활동을 해오셨는데 갑작스럽게 우리 김진애 씨에게 무슨 일이 생겼을까요?
네, 김진애 씨가요, 아주 오랜 기간 당뇨병을 앓았던 것으로 알려졌거든요. 어, 이천이 년에 들어서는 결국 그 왼쪽 다리를 무릎 위까지 절단하는 아우.
아유.
그런 큰 수술을 받게 됩니다.
이게 어떤 형태로든 영향을 미치고 뭐 병을 초래할 수 있다고 하니까 그게 너무 무서운 것 같아요.
사실 그 김진애 씨가 그 다리를 절단하는 큰 수술을 하고 난 뒤에도 그래도 삼 년간은 평범한 일상을 좀 유지를 했다고 해요. 근데 그러다가 이천오 년 어느 날 새벽에 그 저혈당과 고열을 호소하면서 그 패혈증으로 어, 끝내 고비를 넘기지 못해서 하늘의 별이 됐습니다.
아니 사실 뭐 혈관이라는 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우리 온몸에 분포가 돼 있는데 이게 어떤 형태로든 영향을 미치고 뭐 병을 초래할 수 있다고 하니까 그게 너무 무서운 것 같아요.
네.
어디로 침투할지 모르죠.
그러니까요.
음.
그러니까 진짜 준비도 대비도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두 분은 무대와 화면 속에서 늘 웃음과 감동을 주셨지만 무대 밖에서는 오랜 세월 당뇨병이라는 보이지 않는 적과 싸워야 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싸움이 결국 당뇨 합병증으로 멈추고 말았죠. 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거는 건강의 소중함을 일깨워주고 간 그분들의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당뇨 합병증은 정말 무서운 병인데 실제를 보니까 음. 정말 더 합병증이 안 되도록 관리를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혈당 관리가 중요하단 말은 정말 많이 들었는데 이 정도로 위험할 줄은 몰랐어요. 최근에는 이제 밥을 먹고 몸이 좀 축 처진다 싶으면 혈당 스파이크 왔다 이런 말 진짜 많이 하잖아요. 정확히 이게 뭔지 궁금해요.
이 혈당 스파이크라고 하는 것이 이제 음식을 먹고 난 이후에 갑자기 혈당이 조절이 안 되면서 높게 치솟았다가 또 동시에 빠르게 이제 떨어지는 걸 말합니다. 마치 이제 롤러코스터처럼 빠르게 오르고 빠르게 내리는 이런 과정들이 내 몸에서 이제 반복되는 걸 얘기를 하는 건데요. 혈당이 이렇게 이제 들쑥날쑥 하다 보니까 우리 몸에 이제 장기적으로 부담이 되겠죠. 특히 여기에 영향을 미치는 게 이제 빵이라든지 흰 쌀밥이라든지 그리고 액상 과당이 많이 들어있는 단 음료처럼 이렇게 당이 빠르게 흡수되는 원인을 장기적으로 꾸준히 본인도 모르게 먹다 보면 이런 혈당 스파이크라고 하는 세계 속에 본인도 모르게 갇히게 되는 겁니다.
어. 아, 근데 혈당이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그게 꼭 그렇게 큰 문제가 될까 싶거든요. 조금 오르락 내리락 하더라도 정상 수치를 되찾으면 좀 괜찮아지는 거 아닐까 싶은데, 괜찮아지는 거 아닐까 싶은데 안 괜찮은 거겠죠?
아,
그렇죠. 이렇게 뭐든지 완만하게 올랐다가 완만하게 내려가는 게 좋은데요. 뭐 겉으로 봤을 때는 표시가 잘 안 나니까 괜찮아 보이지만 결국 이제 장기적으로 내 몸에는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흔히 이제 인슐린을 세포라고 하는 관점에서 보면은 세포를 열어주는 열쇠다라고 표현을 하는 건데요. 이 인슐린이라고 하는 열쇠가 있어야 세포의 문이 열리고 우리가 먹었던 당 성분이 세포 속으로 들어가서 에너지로 쓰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문제, 인슐린이라고 하는 열쇠를 과격하게 많이 빠른 시간 내에 소모하다 보면 이 자물쇠가 헐거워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잘 작동을 하게 되지만 자꾸 이제 혈당 스파이크 때문에 자극을 받다 보면 효과가 떨어지게 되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췌장이 지쳐서 이제 인슐린 자체가 분비가 잘 안 된다거나 인슐린이 나와도 혈당이 조절이 안 되는 말 그대로 인슐린 저항성 상태에 몸이 빠지게 되는 겁니다.
아까 얘기는 했지만 밥 먹고 나서 이렇게 나도 모르게 한 십 분 졸아.
졸리시게 되고,
그렇죠. 노곤노곤하고.
나도 조금 혈당 스파이크가 있다고 봐야 되나?
네, 약간 식후에 그런 식곤증이 있으시면 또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탄수화물을 전혀 안 먹어서는 안 된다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혈당 스파이크를 급격한 변화를 초래하는 그런 거는 좀 피해야 된다는 건데, 그래서 이제 위험성을 눈으로 볼 수 있는 한번 실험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그렇죠.
자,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두부를 혈당이라고 가정을 하고요.
양쪽 두부가 떨어지는 높이에 한번 주목해 보세요.
네네.
네네.
먼저 혈당 수치가 비교적 완만한 상태일 때는 낮은 높이에서 떨어지게 되는데요.
그렇네요.
네.
높이 자체가 낮네요.
네. 반면에 혈당 스파이크가 온 상태라면 그보다 훨씬 더 높은 위치에서 혈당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거겠죠?
아, 어머나. 완전히 으스러졌어요.
완전히 박살이 났네요. 박살이.
완전 뭉개졌어.
네, 네, 심하게 뭉개졌죠. 실제로요, 혈당의 변동, 폭이 아주 심하면 심할수록 혈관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망가지게 되거든요. 그 심혈관계, 뇌혈관 질환 그런 것에 대해서 위험성, 사망 위험성도 생각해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젊었을 때 당뇨병이 생긴다는 것은 매우 안 좋은 거죠.
혈당은 근데 또 내 마음대로 조절한다고 조절이 그렇죠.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어려운 거잖아요.
남편이랑 똑같습니다.
아유, 그렇게 설명을 해주시니까 쏙쏙 이해가.
아우, 참. 야, 귀에 쏙쏙 들어오네요.